네, PENTAX ESPIO 115V 카메라 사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카메라는 디자인이 굉장히 세련되고 약간 매끈한 편이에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2002년도에 그러니까 필름 카메라 치고는 굉장히 후기에 출시가 됐기 때문에 기계적인 성능이나 완성도는 괜찮은 편이에요. 일단 배터리가 지금 들어있는데 한번 배터리 커버 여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배터리는 그냥은 열 수 없고요. 그러니까 앞쪽이 뾰족한 도구를 사용해서 열어주셔야 되는데 스트랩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뾰족한 부분을, 아이고 이쪽이구나, 이렇게 해서 열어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뾰족한 부분을 당겨서 이렇게 열어주시면 돼요. 배터리는 CR123A 배터리가 하나 들어가고요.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플러스가 윗면으로, 플러스를 윗면으로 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전원을 켜고 필름이 들어있다면 촬영을 해주시면 되겠죠. 이 카메라는 보시면은 38mm부터 115mm까지 화각을 지원을 해요. 네, 줌인 아웃도 기민한 편이고, 네, 빠릿빠릿합니다. 네. 그리고 필름을 넣어볼게요. 필름은 필름실 스위치를 당겨서 열어주시고, 그 다음에 필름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이 롤러 끝에 중간에 넣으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롤러 끝에 걸친 것보다 살짝 들어가게 이 정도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플라스틱 필름의 플라스틱 면이 이렇게 수평을 이뤄야 돼요. 필름은 재질상 어쩔 수 없어요. 약간의 들뜸이 있는 거는. 근데 이 부분이 정확하게 이렇게 직각을 이뤄야 됩니다. 이렇게 들뜨면 안 돼요. 네. 그럼 로딩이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네, 그리고 닫아주시면은 얘가 감기가 되고 첫 번째 장 찍을 수 있는 위치까지 로딩이 돼요. 이러면 잘 로딩이 된 거예요. 그런데 모터가 돌아가는 소리가 났지만은 계속 0이라는 숫자가 1로 변하지 않고 계속 0이라고 있어요. 그거는 필름이 제대로 로딩이 안 된 거예요. 너무 길게 넣거나 너무 짧게 넣은 거예요. 그러면 그냥 필름실 다시 열고 필름실 다시 열면은 필름이 넣었던 그대로 있을 거예요. 그 상태에서 필름을 적정하게 롤러 끝에 살짝 걸치는 것보다 조금 더 들어간 느낌으로 넣어주신 다음에 다시 필름실을 닫아주시면은 이렇게 잘 로딩이 될 겁니다. <clears throat> 네, 이 카메라는 이렇게 전원을 켜시고 이렇게 켜시고 바로 셔터를 눌러주시면 돼요. 초점 잡고 반셔터 눌러서 초점 잡고 이렇게 셔터 눌러주시면 돼요. 어두운 곳에서는 지금처럼 알아서 플래시가 발광이 됩니다. 이렇게 반셔터 눌렀을 때 이렇게 깜빡깜빡거리는 거는 지금 플래시 충전이 안 됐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불이 들어왔을 때 다시 셔터 눌러주시면 플래시가 터지고요. 지금 밝은 곳에서는, 지금 약간 밝은 곳에 찍어 볼게요. 밝은 곳에서는 플래시가 발광이 되지 않습니다.
네, 그 다음에 기능 설명 드릴게요. 그 다음에 플래시 아이콘에 있는 이 버튼은 한번 누르면은 적목 감소, 이거는 플래시 터트렸을 때, 그러니까 플래시 터트려서 인물 촬영했을 때 인물의 눈이 빨갛게 나오지 않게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플래시 강제 발광. 네, 그 다음에 한 번 더 누르면은 네, 플래시 발광 금지. 네, 그 다음에 한 번 더 누르면은 오토 모드, 처음으로 되돌아간 거예요. 적목 감소, 플래시 강제 발광, 발광 금지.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야간 촬영에 <clears throat> 그 야간 촬영 모드까지 같이 이제 가는 건데, 그냥 발광 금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한 번 더 누르면은, 아, 이게 모드가 더 있구나. 네, 이거는 발광 금지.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은 플래시가 발광되는 야간 촬영, 야간 인물 촬영, 적목 감소까지. 그러니까 야간에 그냥 플래시를 터뜨려서 인물 촬영을 하게 됐을 경우에는 인물 얼굴은 하얗게, 인물은 하얗게, 그리고 뒷 배경은 까맣게 나와요. 근데 이 모드를 사용을 하면은 인물과 배경이 적절하게 잘 나오게끔 해준다 라는 그런 모드예요. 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기능은, 모드 기능은 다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에 셀프 타이머를 선택한 상태에서 셔터를 누르면은 이렇게 불빛이 들어오고 10초 후에 촬영이 돼요. 얘가 좀 있으면 깜빡깜빡거리다가 촬영이 될 거예요. 네, 이렇게 촬영이 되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은 그 다음 이 아이콘은 무한대 모드예요. 이게 흔히 이제 풍경 사진을 촬영할 때 쓰는 모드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건 아니고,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유리창 밖에 있는 피사체, 유리창 밖에 먼 거리에 있는 피사체를 찍을 때 5m 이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피사체를 찍을 때 사용하는 모드예요. 왜 그러냐면 가까운 거리에서 유리창에 대고 이제 그냥 촬영을 하면은, 유리창 밖에 풍경을 찍고 싶어서 촬영을 하면은 유리창에 초점이 맞아버려요. 그래서 밖에 있는 풍경이 제대로 나오지 않게 됩니다. 그럴 때 사용하는 모드예요. 그래서 무한대 모드라고 하는데, 유리창 앞에 있는 유리창에 초점이 맞지 않고 먼 거리에 있는 피사체에 초점이 맞는, 예, 그런 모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유리창 밖에 있는 풍경을 촬영하실 때 그때 사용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지금 대부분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나서 이 버튼은 강제 되감기 버튼이에요. 필름 촬영을, 그러니까 촬영을 하다가 아, 이제 그만 찍고 싶다 라고 할 때 그때 이 버튼은 그냥은 누를 수 없어요. 이렇게 뾰족한 도구가 필요합니다. 얘로 이렇게 꾹 눌러주시면은 되감기가 돼요. 근데 지금은 필름을 다 소진해서 자동으로 되감기가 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24장짜리 필름을 넣고요. 필름은 좀 길게 제작이 돼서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24장이던 36장짜리던 적게는 한 장, 많게는 4장까지 더 찍혀요. 근데 이런 컴팩트 카메라들은 한 장에서 두 장 정도 더 찍힌다고 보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필름을 다 찍고 나서는 알아서 되감기가 됩니다. 필름 카운터의 숫자가 내려가는 게 보이고요. 그래서 이게 0까지 가고 모터 소리가 멈추면은 필름실 열어주시면 돼요. 네, 깜빡깜빡거리고, 예, 모터도 멈췄고요. 그리고 나서 얘를 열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잘 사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